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십오 절 제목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할렐루야.
아멘.
주 안에서 기뻐합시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할렐루야.
아멘.
사 절에 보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너희들 기뻐하라. 다 기뻐하라. 주님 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나갑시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갈 때에 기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구할 때 구하고 믿음으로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대로 기도하고 그대로 아릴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다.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마음이 평강이 온다. 평강이 온다. 그렇게 됐습니다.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하나님이 우리 생각 마음을 지키신다 했습니다. 아, 그래. 하나님이 나에게 생각과 마음을 지키신다. 아, 정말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 참 놀랐습니다. 이제 이런 사람 저런 사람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할 때 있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니까 야, 정말 하나님 멋진 하나님이야. 이런 생각이 주로 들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의 우리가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께 똑바로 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옳은 것을 해야 된다. 그런 것입니다. 옳은 걸 할 때에 우리가 덕을 세울 때 가면은 옳은 걸 했는데 그 사람이 덕을 이렇게 세워나가고, 아, 저 사람 보니까 내가 예수 믿어야 돼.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도해 주신 걸 믿고 나갈 때 무엇이든지 칭찬을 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우리가 덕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 보니까 정말 대단해. 아, 저 사람 보니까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 아, 저분 보니까 그렇구나. 이렇게 예, 사람이 옆에서 보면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배운 바 행하라. 우리가 배우고 듣고 그것을 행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갔더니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더라. 그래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워줄 때에 그만 나만 서는 것이 아니고 옆에 사람도 세워서 같이 같이 나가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정말 마지막 때가 됐다고 사람들이 말을 하죠. 말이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그런데 나라도 그렇고 세계로 그렇고 모두 형제들이니 모두가 와 말을 하면 막 싸우려고 그래. 그런데 마지막 때는요, 옳은 거를 몰라. 막 지만 잘났어. 잘못된 것도 지가 잘났어. 아, 이렇게 마지막 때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 지금은 하나님께로 정신 차려서 나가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 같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라. 우리가 싹이 난데 마음의 생각과 모든 것이 싹이 난다. 우리가 전도했더니 싹이 났대. 아, 저를 가서 내가 전도했더니 저 사람이 가서 또 전도했더니 언젠가 싹이 나서 그 교회를 간 것입니다. 교회에 가서 열매가 맺는 것이 교회에 와서 봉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보니까 십이 절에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아, 바울은요 자기가 비천에도 처할 줄 알고 배고픔도 있었고 아주 그냥 매도 맞고 막 별거 다 했어. 그랬는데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니 다 헛것이다. 내가 가진 것이 다 배설물로 버리듯이 다 버린다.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 향해서 갔더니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다. 할렐루야. 주님이 나에게 능력 준다고 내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렐루야. 주님이 주신다면은 할 수 있다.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님이 주신다. 아, 정말 주긴 주나 안 주나 이렇게 하면은 긴가 민감은 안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 주셔. 아, 한다. 믿어 믿어. 이렇게 믿음으로 나가야 돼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너희들의 믿음이 연약하구나, 너희들의 믿음이 없다, 뭐 이래. 그러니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해서 잘했다. 전도하다 보면요 별 사람이 다 있어요. 막 어떤 사람 욕도 하고 어떤 사람 막 이러고 저러고 너나 믿으라 하고 막 하늘에서 주먹질하고 막 욕을 하고 별소리를 다 합니다. 제가 전도했더니 어떤 사람이 막, 막 쌍욕을 해. 막, 뭐, 아, 난 그런 욕 처음 들어봤어. 그런데 그 사람이 앞으로 무당이 될 그런 귀신이 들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막 그랬더니 막 얼마나 그러는지 근데 결국은 무당 구슬 내림을 받고 군내를 간다고 막 이러고 저러고 하는데 막 욕을 해요. 지금도 늦지 않았다. 가서 하나님께 가서 회개하고 새 삶을 찾아라. 그랬더니 야 하고 막 또 욕을 엄청 해요. 당신은 구들어가다 죽어! 그러고 내 집에 가버렸네. 나도 몰라. 말이 나왔어. 그러고 갔어. 그랬더니 얼마 있다가 아, 날 부르는 거야. 그래서 왜요? 거기 같이 있던 사람들이. 아, 그 사람 구들어가다 죽는다 했지. 이 사람들은 말한 대로 이루어지니까 신난 거야. 옆에 사람들이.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 구들어가다 죽는다 했잖아. 근데요, 진짜 구들어가다 버스에서 떨어져가 자빠져갖고 죽었대. 그냥 가만히 있다가니 버스 털떡거리지도 않는데 탁 떨어져갖고서 죽었대. 심장마로 그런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요. 구들어가다 죽는다 하니까 그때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제가 생각이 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의 함께 기뻐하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 기뻐하라 기뻐하라. 자녀가 기뻐할 때 하나님도 기쁠 것이 아니겠습니까? 맨날 승질만 내고 내 멋대로 한다면 기쁜 일이 있겠어요? 아, 기쁨으로 기쁨을 했더니 하나님 우리에게 기쁨을 주었다 그런 것입니다. 기쁨으로 살아갑시다. 예수 안에 들어가면 기쁨이 생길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니까 여기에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기뻐하라. 결론이 기뻐하라. 그럼요, 기뻐 기뻐하는 사람 보면요 얼굴이 환해요. 근데 잠언의 말씀에 보니까 속을 끓이고 끓이고 했더니 뼈가 상한대. 이 골수가 상한대. 그럼 골수가 상하면요 병이 온다 뜻이야. 근데 하나님께 나가면서 기뻐하고 기뻐하고 웃으면서 나갔더니 이 건강 온다는 거야. 그런데 누가 그래요? 미친 사람 암이 안 걸린대. 그래서 왜 그럴까요? 제가 그랬어. 그랬더니 미친 사람 아무 근심도 없이 하하하하 웃어갖고 암이 없대. 기쁨으로 막 그냥 그냥 미쳐갖고 그냥, 그냥 뭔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으니까 암이 없대. 그래서요, 아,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야 이 엔도르핀이 돌아서 우리가 건강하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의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우리 세상에 우리 것 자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이요. 아, 하나님 만났어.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 아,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리고 입에 하나님 하나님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야, 넌 입만 벌렸다고 하나님도 하나님 찾냐. 아이고 내가 너 뭐 줄까. 아이고 너 보기만 해도 그냥 이쁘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 전서 오 장 칠 절에 보니까 너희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아, 주께 맡기래 염려를. 그래서 주님께 맡겨갖고 보니까 너희를 돌봐주신다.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 날 돌봐줬대. 그랬습니다. 그래요. 내가 하려고도 안 돼. 그런데 하나님께 맡기고, 옛날에 그랬죠. 막 기도네 엄청 가가지고 막 보따리 보따리 싸갖고 와서 하나님 다 내 문제를 풀어놓습니다 하고 막 기도하고 왔어. 어떤 사람은요 다 풀어놓고 안 갖고 왔어. 근데 어떤 사람은 다시 보따리 갖고 와갖고 머리 싸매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머리를 싸매고 있어요? 그랬더니 글쎄 나 거기서 다 풀었다고 생각했는데 나도 모르게 보따리 근심 보따리 도로 갖고 왔어. 그래요. 그랬대. 그러면은 되겠습니까? 근심 보따리를 다 보따리를 내려놓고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평안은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이 너에게 주노라. 예수님이 그 평안을 우리에게 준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갈릴리로 가시면서 제자들 볼 때 평안하냐 평안하냐 평안하냐, 샬롬 샬롬. 사람들이 붙어서 샬롬 샬롬이죠. 네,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셔서 우리가 기뻐하는 것입니다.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네. 너희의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 것하고 틀리다. 그랬으니 하나님께 나가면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가서 하나님께 합시다. 근심을 해봤자 소용없다 이거요. 그러니 하나님께 맡기면은 언제 했는지 하나님이 해주신다. 그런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골로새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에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에 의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아 너희 모든 감사함으로 하라. 감사, 감사. 할렐루야. 감사하고 편안함을 우리가 가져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갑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평강이 넘칠 것입니다. 디모데 전서 육 장 육 절에 보니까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을 있으면 경건에 큰 이익이 되느니라. 아, 어디를 가서 보면 조용하고, 아, 무식하고 막 들어가는 것보다도 가만히 앉았으면 그 사람이 유식한지 무식한지 모른대요. 이게 말을 아끼고 다 자족하고 있을 때에 그 겸손할 때에 다 잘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그렇죠. 누가 뭐 나올 때 뱃속에서 나올 때 뭐 들고 나왔다고 봤어요? 알몸으로 쫙 나왔지?
갈 때도 알몸으로 가는 거야. 그 배옷 입혀봤자 그 불에서 딱 태워버리고 다 알몸으로 가는 것입니다. 근데 뭐 뭐 어쩌고저쩌고 막 여기다 주머니에 돈을 노자 안 되는 그건 다 귀신들이 하는 소리야. 다 알몸으로 왔다 알몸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또 보니까 우리가 욕심이 많아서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욕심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그 욕심에 시험이 들어서 올무가 딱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욕심 많아서 이래 어리석고 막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십 절에 보니까 돈을 사랑하는 일만의 악의 뿌리다 그랬어요. 돈을 사랑하지 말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돈 준다는 거야. 순서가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두 번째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해야 돼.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뭐든지 하나님 일 등 일 등. 전 자녀들한테도 그랬어요. 나는 하나님이 최고고 그 다음에 니네다 그랬어요. 요렇게 쳐다보더라고요. 내가 하나님을 최고로 좋아하면은 하나님이 너희들을 지켜줘. 그렇게 가만히 있더라고요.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최고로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에 보니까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가난한 것 같은데 많은 사람 부유하게 한데 근심이 많은 것 같으나 근심하지 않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이 있대. 할렐루야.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은 모든 것이 있다는 뜻이 뭐냐? 하늘의 그 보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은 이 속에는 하나님의 계시니 다 있다. 하나님의 계시니 다 있는 거요. 저 하늘에 있는 큰 보화가 내게 있으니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 주셔서 그 보화가 하늘에 있는 것이 내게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고린도후서 십이 장의 구 절에 보니까 나에게 이르기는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을 약한 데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바울이 아 나는 내가 약하고 약하고 이러고 저러고 막 그래. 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약함을 보시고 능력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바울이 뭘 약해요. 막 그냥 아주 막 성격도 모두 막, 막 그럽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다 엎드리는 것이야. 할렐루야. 바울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나 저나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서 능력으로 권능으로 하나님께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서 열매가 주렁주렁 예수 그리스도가 열매 맺읍시다. 할렐루야.